안경사 국가고시 일타강사 복검과 함께하는 하루 십 분 의료기사법 읽기, 오늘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삼 조 시행, 시정명령부터 보겠습니다. 시정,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어, 수정하는 거죠. 어, 올바르게 이제 시정하세요 라고 명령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군수구청장은 치과기공소 또는 안경업소의 개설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될 때는 위반 사항의 시정을 명할 수 있다. 어, 수정하세요라고 어, 할 수 있다. 첫 번째, 시설 및 장비를 갖추지 못한 때, 어, 특히 안경업소라면 갖춰야 되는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를 갖추지 아니할 때, 어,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반하여 안경사가 콘택트렌즈의 사용법과 유통기간, 부작용에 관한 내용을 제공하지 않은 경우. 자, 이건 우리가 주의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거 주의 안 해서 알려주지 않았다가, 어, 문제가 생겼으면, 문제가 생기게 되면 피검자 눈, 고객의 눈에 문제가 생긴다고 했을 때 우리가 주의를 주지 않거나 알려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책임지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조에 따라서 폐업 또는 등록상황 변경을 신고하지 아니한 때, 이런 게 있을 때는 아, 시정명령 하세요 라고 내릴 수 있다. 그리고 장관은 이십팔 조 이 항에 따라서 업무의 수탁기관이 제이십 조 이 항의 보수교육의 시간, 방법, 내용 등에 관한 사항을 위반하여, 위반하여 보수교육을 실시하거나 실시하지 않은 경우에 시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 보건복지부 장관이 보수교육 실시기관한테, 어, 이런 거 똑바로, 어, 제대로 지켜서 보수교육 지-, 실시하세요. 또는 실시하지 않았으면 보수교육 다시 하세요. 이렇게 명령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명령이니까 들어야 되죠. 되면 들어야 되고, 해결했을 때 해결한 결과에 대한 것도 다시 보고를 해야 되는 게 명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설 등록의 취소입니다. 앞에 나왔던 거는 면허 취소, 면허 정지죠. 이거는 개인이 받는 거고요. 개설 등록은 치과기공소, 안경업소 두 군데만, 두 가지에서의 개설자가, 그러니까 즉 업, 안경원, 안경업소, 치과기공소 이 업체가 받는 징계가 개설 등록에 취소가 되겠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언에 해당할 때 육 개월 기간을 정해서 영업을 정지시키거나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죠. 정지할 수도 있고 취소할 수도 있다. 자, 첫 번째, 두 개소 이상 개설한 경우. 지금 안경업계에 많이 문제가 되죠. 두 개, 세 개 오픈하신 분들 있는데 어, 발견을 못하고 있거나 어, 그냥 서로 묻어가는 경우들도 많겠고요. 자, 이렇게 개설한 경우는 한, 음, 정지되거나 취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거짓 광고, 과장 광고를 한 경우에도 이렇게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면허가 없는 사람으로 하여서 일을 하게 한 경우, 이런 경우 있죠. 졸업생인데 면허를 못 땄어요. 불합격자예요. 그런 경우에 해당하겠죠. 이 경우 면허가 없는 사람인데 판매를 하게 한 경우 문제가 되죠. 근데 여기는 단 실습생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실습생은 제외입니다. 실습생은 학교 수업 과정 중에 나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서류가 쓰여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거는 면허가 없는 사람, 면허를 탈락, 시험에 탈락한 사람도 여, 여기 경우 해당돼요. 어, 이런 경우에 이 사람이 처분받는 것도 있지만 이 업소가 정업정지를 먹게 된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영업정지를 처분을 받은 치과기공소 또는 영, 개설자가 영업정지 기간에 영업을 한 경우, 그러니까 영업정지 육 개월 이내 기간으로 정지를 받았는데 그냥 무시하고 영업하면 그때는 이제 취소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때는 취소입니다. 이건 취소로 가요. 정지 내렸는데 무시하고 한 거니까, 어, 한 거니까 취소로 갑니다. 그 다음에 치과기공사 아닌 사람한테 기공사의 업무를 한 거 삼 번이나 오 번이나 결국 같죠. 그리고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앞에 나왔었죠. 시정명령. 필수 기구가 없거나 뭐 이런 등등이 있을 때 시정하세요라고 하는데 무시하는 경우 이행하지 않으면 개설 취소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일 항에 따라 개설 등록의 취소 처분을 받은 사람은 개설자겠죠. 개설자죠. 개설자는 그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개설하지 못한다입니다. 내가 A라는 안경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내가 개설 취소를 받았어요. 그래서 치, 오픈한 걸 취소하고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면 나는 육 개월 동안은 다른 곳에 오픈하고 싶어도 오픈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개설할 수 없다. 음. 자, 봐두시고 시험에 자주 나오죠, 얘도. 그 다음에 개설 취소 등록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음. 개설자가 제이십이 조의 면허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는 면허 자격정지 기간 동안 영업을 하지 못한다. 아까 개설자가 자격정지를 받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영업하지 못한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어, 쉽게만 생각하면 어, 차를 운행 못하게 하는 건 차량 압류잖아요. 근데 운전 차주, 차량 주인이 면허 정지가 돼버리면 그 차를 그 주인은 운행할 수가 없죠. 어, 운행할 수는 없죠. 근데 여기는 이제 개설자잖아요. 개설자니까 개설자 면허가 정지되면 직원들이 일하고 싶어도 영업을 못하게 됩니다. 문 닫아야 됩니다. 음. 다만 개설자가 받은 경우에, 경우로서 치과기공소의 그 개설자가 아닌 치과의사 또는 치과기공사가 종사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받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있으면 그러지 아니하다. 어. 자, 그리고 치과기공소 및 안경업소의 영업정지 처분 효과는 그 처분이 확정된 치과기공소 안경업소를 양수한 자에게도 승계된다. 보통 이렇게 개설 취소되면 팔고 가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팔고 가도 이어진다. 폐업하고 하는 게 아니면 음, 양수인에 대하여 계속 진행할 수 있다. 다만 양수인이 위반 사실을 알지 못했음을 증명할 수 있으면 음, 넘어가 줄 수도 있다. 어, 라는 거. 그리고 뭐 장수인에게 지체 없이 통지해야 된다. 어, 이런 것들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개설자가 자격정지 처분을 받으면 영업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다음 행정처분의 기준입니다. 제이십일 조부터 이십사 조까지의 행정처분은 어, 세부적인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해져 있다. 아, 이십일 조부터 이십사 조면 면허 취소, 면허 취소부터 취소, 어, 그다음에 취소, 정지, 뭐 개설, 개설 정, 개설 취소, 뭐 이런 것들, 이런 것 종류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내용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그 다음에 청문이요. 청문. 자, 장관이나 시장군수 구청장, 누가 빠졌네요. 누가? 시도지사는 빠졌다. 잘 기억하세요. 시도지사는 없어요. 장관이나 시장군수 구청장 왜 빠졌냐면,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개설할 수, 의료기사 등에서 개설할 수 있는 애들은 또는 면허에 관련된 애들은 시장군수 구청장급에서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장관으로 직접 가야 됩니다. 왜? 안경업소 개설도 시도지사가 아니고 시장군수 구청장이고, 어, 치과기공소 개설도 시장군수 구청장이고, 신고도 그렇다 보니까 직접적인 관련된 사람한테 하거나 아니면 제일 높은 사람한테 하거나 둘 중에 하나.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처분을 하려면 청문을 해야 된다. 청에서 불러서 묻고 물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면허의 취소에 걸리거나 아니면 등록 취소, 여기 말하는 개설 등록이죠. 개설 등록 취소에 되는 사유가 되면 이거는 밥벌이에 관한, 생계에 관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유가 뭔지 어떻게 된 건지 변명을 할 수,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답을, 쉽게 말하면 변명이죠. 변명을 들을 수 있는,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준다라는 겁니다. 어, 나 무조건 강제적이지 않아. 너 얘기 한 번은 들어볼게 이겁니다. 한 번은 들어본다. 청문을 하여야 한다. 다음에 자료 제공의 요청. 음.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 법에 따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치과기공소, 안경업소의 설치 운영 현황에 관한 자료를 요청할 수 있고, 이 요청을 받은 지방자치단체장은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따라야 된다. 음. 장이라면 시장군수 구청장이겠죠. 얘들은 얘들의 이제 현황 자료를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가지고 있는 거를 보건복지부 장관이 어, 주세요. 뭐 이번에 뭐 이러이러한 사유 때문에 봐야 되겠습니다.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어, 보내줘야 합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보건복지부령에 따라서 수수료를 내야 한다. 수수료를 내야 한다. 수수료는 면허를 받으려는 사람, 받으려는 사람. 처음에 여러분들 면허 신고, 면허 받을 때, 어, 수수료 일정 얼마 내요. 그 다음에 재발급 받는 경우. 그 다음에 국가시험에 응시하려는 사람. 그러니까 국시 응시료 내죠. 면허 발급비 내죠. 이런 것들은 다 돈 내야 합니다. 어, 무료로 주는 게 아니라 소리입니다. 돈 내야 된다. 간단하죠. 뭐 하려고 하면 다 돈 내잖아요. 우리 서류 한 장 뽑아도 돈 내잖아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권한의 위임 또는 위탁. 어, 권한의 위임 또는 위탁. 위탁 볼게요. 이 법에 따라 장관은, 장관의 권한은 그 일부를 소속기관의 장, 그 다음에 뭐 이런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또는 보건소장한테 위임할 수 있다. 어, 위임할 수 있다. 그리고 장관은 의료기사의 실태 등 신고, 수리, 의료기사 등에 대한 교육이라고 하면 보수교육이겠죠. 보수교육의 업무의 일부를 관계 전문기관 또는 단체라고 하면 중앙회겠고요. 에다가 위탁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보건복지부장이 해야 되는 일이지만 혼자 장관은 한 명인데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고요. 하다 보니까 전문가들한테 또는 그 단체들한테 권한을 위임해 주는 겁니다. 어, 권한을 위임해 준다. 위임할 수 있다. 그럼 만약에 권한을 위임해 줬는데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장관이 일부 책임도 있죠. 왜? 본인의 권한을 준다는 거는 책임에 대한 것도 발생하는 것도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음. 권한은 위임이고요. 교육 같은 거는 실시하는 거는 위탁이고요. 업체나 이런 데다 위탁 업무. 자, 다른 법률과의 관계, 이 법에 따른 안경업소의 등록, 그 취소에 대해서는 의료기기법 제십칠 조 삼십육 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자, 이 부분은 크게 우리 시험 문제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생각하고 넘어가셔도 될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 여섯 조 정도에 관한 내용을 봤는데, 음, 오늘 면허 취소, 정지, 개설 취소 이런 부분이니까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